왔어 브로 기똥찬 똥찬입니다. 불과 몇 년 전 피씨를 조립한다고 하면 어, 감성과 디자인보다는 성능이었죠. 근데 최근 한 이, 삼 년 동안은 많은 게 바뀐 것 같아요. 이왕 피씨를 맞추면 한 삼, 사 년, 오 년 뭐 이렇게 쓰게 되는데 몇만 원 더 비싸더라도 어, 감성이 충만한 제품을 많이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기가바이트에서 엔트리급 모델인데 불구하고 화이트 감성을 더한 아이스 라인업을 출시를 했습니다. RTX 사공칠공 Ti 슈퍼 이글 OC 아이스, RTX 사공칠공 슈퍼 이글 아이스, RTX 사공육공 Ti, RTX 사공육공까지 모두 이글 아이스라는 네이밍을 달고 출시를 했는데요. 그 밖에도 쿨러, 메인보드 같은 걸 이렇게 출시를 했더라고요. 깔맞춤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중 제가 가져온 제품은 사공칠공 슈퍼, 고성능 피씨를 맞추는 분들이 가장 가성비 좋게 보는 그 그래픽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언박싱을 바로 하면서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뭐 뒷면에 이런 특징적인 거 쭉 적혀 있고요. 어, 박스를 열면 본체와 퀵 가이드, 어, 전원 변환 케이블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본체니까 본체를 한번 열어보면 디자인이 예쁘죠. 뭐 팬이 블랙이라 완전 화이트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 파란색 포인트를 더해서 아이스 감성을 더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트리급인데도 불구하고 팬을 세 개나 장착을 했죠. 지름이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세 개의 팬인데요. 어, 이 가운데 팬은 반대로 돌게 해서 뭐 요즘 많이 사용하는 그 냉각 흐름을 좋게 그렇게 만들었다 하고요. 히트 파이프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크기는 이 슬롯 정도를 먹는 것 같고 뒷면에는 메탈 backplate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구멍도 있어서 공기 흐름이 더 원활하게 이렇게 냉각이 되도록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력 단자는 디피가 세 개 정도 되고요. 에이치디엠아이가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뭐 슬롯 마개도 다 있고 엔트리급임에도 불구하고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좀 특징적인 게 있다면 듀얼 바이오스가 들어가 있어요. 뭐 사일런트 모드랑 어, 오버클럭 모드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하는데 오버클럭 모드로 동작이 되었을 때 어, 온도가 더 낮게 측정이 되더라고요. 뭐 소음은 조금 더 높아지긴 하지만 게임을 하실 때는 오버클럭 모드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착한 모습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죠. 뭐 위쪽에 보시면 알지비가 나와서 감성까지 다 잡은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게임 벤치마크도 한번 보시죠. 테스트 환경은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이오스는 오버클럭 모드로 진행을 했습니다. 쓰리디 마크부터 보면 다이렉트 십일 기반의 파스 기준 사만 칠천사백육십삼 점이 나왔고요.
다이렉트 십이 기반의 타스는 이만 천삼백칠십육 점이 나왔습니다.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테스트했다는 걸 생각하면 평범한 점수인 것 같고요. 온도는 풀 로딩 시 사십일 점 팔 도가 가장 높게 나왔으며 평균 삼십 대 후반 정도를 유지해주네요. 소음은 앞판 유리를 열고 영 점 오 미터 거리에서 사십오 데시벨 정도 나왔어요. 다음은 게임 벤치마크인데요. 발로란트만 uhd 환경에서 테스트했고 나머지 게임들은 각각 풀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로 비교를 했습니다. 먼저 발로란트부터 보면 사격장에서 테스트를 했는데 평균 삼백삼십 프레임 정도가 나왔고요. 하위 일 퍼센트는 이백 프레임 정도가 나오더군요. 그리고 요즘 다시 많이 하는 게임이죠. 배그는 qhd All Ultra 기준 평균 백육십삼 프레임, 최저 일 퍼센트가 백 프레임 정도가 나왔고요. full HD 기준으론 평균 이백칠십 프레임 정도가 나왔고 최저 일 퍼센트는 백육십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qhd 환경으로 백사십사 프레임이 목표라면 딱 맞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삼타로입니다. qhd 환경에서 평균 백일 프레임, 최저 팔십팔 프레임 나왔고요. full 에이치디에서는 평균 백육십일, 최저 일 퍼센트는 백십 프레임 정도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사이버펑크는 ray tracing ultra 옵션을 기준으로 qhd 평균 백이십팔 프레임, 최저 일 퍼센트는 팔십팔 프레임, full HD 평균은 백오십칠 프레임, 최저 일 퍼센트는 백삼 프레임 정도가 나왔어요. 엔트리급답게 딱 평균 정도의 어, 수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종합해서 말씀드릴게요. 기가바이트 RTX 사공칠공 슈퍼 이글 오씨 아이스는 엔트리급 라인업이지만 고성능 피씨를 맞추면서 가성비와 화이트 감성 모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 좋은 제품일 것 같고요. 가격도 백만 원 이하로 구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그 정도면 화이트 그래픽카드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봐요. 똥봐.